이제 어제 여러분들 인생 시나리오 다 쓰셨나요? 전에 쓰셨던 분들도 최소한 매달 한 번 정도는 리뉴얼해서 쓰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의 비전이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되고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매월 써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 좋은 것은 옆에 두고 항상 그걸 계속 바꿔나가는 것이 더 좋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쓰게 되면은 사실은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선포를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빅 비즈니스를 시작했노라고. 그리고 자, 남편에게도 당신 평생 우리 가족들을 먹여 살리느라고 고생했는데 당신의 노후는 내가 책임을 질 거라고. 당신 무슨 차 타고 싶다고 그랬지? 그 차 내가 사주겠노라고. 이렇게 좀 큰 소리를 쳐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도 돈 버는 거는 엄마 세대에서 아빠 세대에서 끝내놓겠노라고. 너희들은 돈 버는 거 하지 말고 돈 버는 거 아니라도 세상에 할 만한 일들은 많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부모가 될 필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주변 사람들에게 발표를 좀 해줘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발표를 못해요. 왜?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그 두려움 때문에 얘기를 못하고 그냥 품속에다 넣어놓고 되면은 그때 얘기해야지 이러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다 나약합니다. 저 자신을 포함해서 다 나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 나가다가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주저앉을 가능성이 다분한 것이 사람들이에요. 어떤 때는 황소처럼 용감하다가도 어떤 때는 정말 힘없는 그런 양처럼 되는 경우가 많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놓으면 설령 좀 어려워서 주저앉을 마음이 생길 때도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얘기해 놓은 것 때문에라도 할 수 없이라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변 사람들에게 발표를 해 놓으세요. 그리고 그거를 믿어주든지 안 믿어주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안 믿는 사람에게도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믿어주는 사람은 내 응원군이 될 수가 있고, 안 믿어주는 사람은요, 나중에 이럴 수가 있어요. 얘기 안 하고 나 혼자만 성공자가 되잖아요. 그럼 원망을 해요. 왜 진즉 내한테 얘기 안 해주고 너 혼자만 그렇게 성공을 했냐고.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얘기를 해놓는 거예요. 그때 내가 당신에게 얘기를 해줬지 않느냐고, 그때 따라 나섰지 않느냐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반대를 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나중에 그 사람들이 변합니다. 당신은 그렇게 될 줄 알았어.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중에라도 따라 나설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바닥을 기고 어려운 과정을 겪는 그런 모습들을요, 그 과정들을 주변 사람들에게 다 좀 알려줄 필요가 있어요. 처음에 바닥을 보이다가 한 3년 5년 후에 성공자가 돼가지고 짠 하고 나타나면은요, 그 사람들이 나한테 끌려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아, 너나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고, 너는 원래 그런 걸 잘하는 모양이다, 이렇게 치부를 해버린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닥을 헤맬 때 어렵고 힘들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도 꾸역꾸역 올라가는 과정 전체를 보여주면은 나중에 뒤따라 나서는 사람들이, 아, 저 성공자도 그때 헤매고 어려움을 겪고 하더니 결국은 올라갔기 때문에 나도 그런 과정을 겪는 것이 당연한 거구나, 이렇게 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든 과정도요, 부끄러움 없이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는 거, 여러분들. 그런데 거기에는 용기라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용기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용기가 아니고, 두렵지만 그 두려움과 맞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 달에 매달 5천만 원씩을 벌고 매달 1억씩을 버는 사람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이 될 가능성보다는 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 여러분들이 본능적으로 안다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놓고 안 되면 어떨까 두려운 거예요. 용기는 그 두려움과 맞서는 거예요.
성공은 용기 있는 자들의 것입니다. 그 두려움과 맞섰던 사람들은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두려워서 얘기 안 하고 주춤주춤 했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로 실패자로 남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그 두려움과 맞서는 용기 있는 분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이 사업에 성공하는 아주 쉬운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법칙만 알게 되면은요, 누구나 다 이 세일즈의 도가 트입니다. 저도 이거를 딱 깨닫는 순간에, 아, 나는 더 이상 세일즈에 대해서 배울 것이 없다. 그리고 산에서 내려왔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에게 얘기를 할 때요, 대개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저 사람이 변할까 변하지 않을까, 내 얘기를 들어줄까 안 들어줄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밤새도록 다짐을 하고 또 어떻게 얘기할까 많은 궁리를 합니다. 그런데 얘기를 했더니 저쪽에서 내 얘기를 안 들어줘. 그러면 이제 실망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요, 그냥 얘기만 했더니 의외로 관심을 가지고 따라오는 사람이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상대편의 마음을요 바꾸기 위해 가지고 밤새도록 고민을 하더라도 그거는 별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세일즈가 힘들다고 그래요. 뭐 때문에 힘드느냐? 상대편이 내 말을 하면은 들어줄까 안 들어줄까를 밤새도록 머리 싸매고 고민을 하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세일즈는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의 고민했던 거하고 상관없이 상대편은요 들어줄 수도 있고 안 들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무조건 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애터미 아십니까? 싸고 좋은 제품이 있습니다. 내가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비즈니스를 시작했는데 같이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세미나에 한번 가봅시다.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세요 하고 그냥 말을 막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는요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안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어요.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그게 다 지 맘이더라고. 그래서 아, 이 지맘의 법칙이라는 걸 제가 딱 깨달은 거예요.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누구 맘이라고요? 지 맘.
그런데 내가 얘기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에요? 그거는 내 맘인 거예요. 내 맘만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요. 지 맘은 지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고 안 하고는 누구 맘이라고? 내 맘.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애터미 하세요. 싸고 좋은 물건. 삶이 힘들지 않으세요? 막 노후 대책 잘 서 있어요? 팍팍 지르는 거예요. 그냥 가가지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든지 안 갖든지 그건 지 맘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보면은요, 정말 어떤 사람은요, 일이 안 돼가지고 가게는 차려놓고 있는데도 일이 안 돼가지고 새로운 거 없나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가게가 너무 잘 돼. 그런데 가게 안에 갇혀 있는 게 너무 답답해. 내가 내 인생을 여기서 마쳐야 되나 하고 답답해 하던 판에, 아니 훨훨 돌아다니면서 뭐 그렇게 사는 일 없나 하고 고민하고 있던 사람한테, 아, 이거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이런 새로운 비즈니스가 있습니다 하고 팍 던졌더니 막 그 사람이 쫙 딸려오는 거야. 그냥 딸려올 건지 안 올 건지는 다 지 맘이다 하는 거예요. 다 같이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지맘의 법칙. 이 지맘의 법칙만 딱 알고 나면은요, 세일즈에는 아무 부담이 없어요. 여러분, 애터미 비즈니스가 무슨 힘든 건 줄 알아요? 힘 하나도 안 들어요. 입만 터져 있으면은, 말만 할 줄 알면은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애터미라고 아세요? 싸고 좋은 화장품 있는데 어떤 화장품 쓰세요? 큰 돈 버는 일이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보지 않으실래요? 노후 대책 잘 서 있어요? 나는 내 맘대로 하는 거예요. 자, 던지다 보면은 그 중에는 정말 이 애터미 사업을 할 수밖에 없는 절실한 사람들도 있고요. 또 돈이 많은 사람 중에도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노후 대책은 다 서 있는데, 아니 내가 좀 남한테 베풀면서 살려고 그러니까 그건 없는 것 같아. 자식들한테 손은 안 벌리고 살 수 있지만은, 아이 자식들한테 집 한 채씩 좀 사줬으면은 기분이 딱 좋겠는데 그거를 할 수 없어가지고 좀 답답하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한 달에 5천만 원 벌고 1억을 벌 수 있는 이런 비즈니스가 있다고, 그 현장에 한번 가보자고, 내 얘기가 뻥인지 한번 보라고, 이런 데 한번 모시고만 오면은 어떤 분은 나보다도 훨씬 더 일을 잘할 분들이 내 파트너로 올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더구나 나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되다 보니까 어떤 나라로 들어가 가지고 그 나라에 그냥 대박이 나는 일이 생긴다 하는 거예요. 유독 우리 회사의 초등학교 출신들 크라운 마스터 여기도 앉아 계시네. 예, 보여요. 그런데 그 초등학교 출신들은 또 끼리끼리 또 한 줄로 있더라고, 이렇게 보니까. 예.
근데 그분들 밑에 대만 라인이 빵 터진 거예요. 아니, 초등학교 출신들이 한국말도 어벙하게 하는데, 그런데 무슨 대만 말을 하겠어요? 영어를 하겠어요? 그런데 어떻든 어떻게 어떻게 연결이 됐는지 거기에 대만의 주력 라인이 팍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줄줄이 줄줄이 그냥 이런 거예요. 그래서 크라운들이 되는 거예요. 한번 일어나 보세요. 뭐 가만히 앉아있어 아닌 척하고. 또 여기 예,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 아니, 입을 꼭 다물고 있다가 로얄 될 때 사실은 저도 초등학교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가 천만다행인 것은 자기의 본인의 능력하고 크게 상관없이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전을 갖는 거, 꿈을 갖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정말 건강한 사람들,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은 애터미 비즈니스에 참여를 시키면 되는 거고, 그런데 그런 거를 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분들은 또 우리가 별도로 이런 이제 기부를 통해 가지고 도와나가는 일들을 해 나가면 됩니다. 저는 어제 정말 우리 이혜정 New Imperial Master가 10억을 기부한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제가 100억을 기부하면서 느꼈던 그런 충만감보다도 더 큰 충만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감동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정말 우리 리더분들 훌륭하구나. 응? 정말 훌륭하구나. 어? 정말 어려운 가정에서 어렵게 어렵게 살아왔던 그런 과정들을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신경질도 많이 내고 쌈딱이고 막 이랬거든요. 그런데 저 쌈딱이 백조가 돼가지고 10억을 기부하겠다고 이렇게 하니까, 이야, 저는 뭐 그냥 정말 가슴 졸이는 그런 감동을 맛보았습니다. 정말 우리 삶 속에 이런 감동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터전이 바로 애터미라는 것이 저 또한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이 애터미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다 우리 이혜정 New Imperial Master처럼 성공적인 삶을 누리기를 바라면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